어, 이렇게 경이롭게 보시면 안 되는데. 저희끼리 살짝 내기를 했거든요. 누가 끝까지 치는가.
누가 이겼어?
일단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 편지에 이어서 산유화까지 들려드렸습니다. 어, 산유화는 어, 제가 고등학교 때 쓴 곡이에요. 네, 고등학교 때 쓴 곡인데 그 김소월 시인의 산유화라는 그 시에 어, 노래를 붙여서 만든 곡인데 어?
네.
좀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알아요.
국어 시간에 주무신 게 아니고 다 아시죠?
네.
네. 아, 역시 대단하십니다. 네, 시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어, 여기에 이걸 노래로 한번 써보고 싶다 생각으로 시작을 해서 만들었는데 공교로, 공교롭게도 이 곡이 어, 노랫말과 멜로디가 있는 형태로 만든 저의 인생의 첫 곡이었어요. 네. 그래서 어, 편지를 준비를 하면서 처음 기타를 치고 노래를 하던 어, 그때를 떠올리다 보니까 이게 산유화를 같이 한번 들려드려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좋았나요?
네.
감사합니다. 피부가 좋아지겠어요. 물을 많이 마셔가지고.
맞아. 진짜 꿀피부야.
아, 환절기, 아, 환절기인가요?
응, 깐달걀. 겨울이죠.
네, 겨울이죠.
겨울이요. 겨울이죠.
추운 겨울 다들 건조하지 않게 어, 보습에 신경 쓰는 것 같아요. 조금 건조한 것 같은데 저도 신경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부에서 광나는데?
아,
어.
아무튼 되게 어, 앞서 들려드린 두 곡 얘기를 하면서 너무 아름다운 시간들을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행복한데요. 여러분들도 그러신가요?
네.
정말요?
네.
그럼 아름다워 들려드릴게요. 아, 오늘 멘트가 좀 되나요? 아, 정말.
가봅시다. 색다른 걸 너 원해. 두 눈을 감아봐. 너의 꿈을 내게 보여줘. 내가 데려갈게. 너에게 안겨줄게. 너만의 컬러 향긋한 바람에 춤추는 머릿결 보석처럼 빛나는 네 눈빛까지 오늘 밤 레드 카펫 위 널 보여줘. 오, 아름다워 너의 모든 것이 다. 오, 아름다워. 오늘 너 완벽해. 오, 아름다워 아름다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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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너만 바라보고 있어. 오, 오, 아름다워. 나 사랑에 빠졌어. 오늘 밤 내 손을 잡아줘. 오늘 밤 기타.
너, 너, 땡. 너에게 안겨줄게 너만의 컬러. 향긋한 바람에 춤추는 머릿결, 보석처럼 빛나는 네 눈빛까지 오늘 밤 레드카펫 널 보여줘. 아름다워 너의 모든 것이 다 아름다워. 오늘도 완벽해. 아름다워 아름다워. 모두 너만 바라보고 있어. 아름다워. 내 사랑에 빠졌어. 오늘 밤 내 손을 잡아줘. 오늘 밤 아름다워. 너의 모든 것이 다 오늘도 완벽해. 아름다워 아름다워. 모두 너만 바라보고 있어. 오, 아름다워. 감사합니다. 아, 너무 신나서 주체를 하지 못하네요. 비둘기는 앞으로 넣어놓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찍혔지.